네, 오늘은 북한에서 살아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한에서 살아남기 투래요. 뭔가 이건 이것은 무엇인가. 일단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여기로 갈게요. 여기로 가서 입구를 막기에는 너무 크다. 이게 여기서 살았다가 여기로 내려가서 싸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여기서 살게요. 어, 여기서 살았다가 밑으로 내려가서 입구 막아야겠다. 이상한 소리가 나. 자, 위에 시간 지나면 오겠죠. 오케이, 에스씨 뽑아주고. 어이, 주기적으로 나네 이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barrack 지어주고. 오, 바, 바로 짓네. 벙커 한, 아니 벙커래. 이거 하나랑 요렇게럼 지어줄게요. 이 정도 지으면 어느 정도 맞겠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서플 하나만 더 지어주고. 자, 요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면 어느 정도 맞겠죠? 설마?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만들어주고. 아, 혹시 모르니까 메딕 하나 만들어주자. 메딕. 자, 메디, 메딕을 만들어서. 어? 오지기 비싸네? 오지기 비싸네? 어디로 뚫을 줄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뚫을라나? 홀드 하고요. 온다 온다. 째깍이 온다 째깍이. 와, 삼십이야? 공격이 몇인데? 십오밖에 안 되는데? 오케이. 이게 여기가 안 막히죠? 와, 이거 때리는 거야? <laughs> 아, 빨리 와봐. 뭐하는겨? 꼈어. 아하, 터지겠다 터지겠어. 터지겠다 터지겠어. 오케이.
어우, 이거 뭐요? 테크 올릴게요. 지금이야, 여기야 지금 좀 잘 되겠지만, 이거를 위에다가, 위에다 좀 나중에 히드라 같은 거 나오면 때릴 것 같은데. 어, 메딕씨. 뭐 이렇게 히, 체, 체력을 회복을 못해요. 자, 이렇게 막아줄게요. 어, mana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하고, 어, 이분은 저렇게 막으시고요. 탱크 하나 뽑고, 시즈 모드. 아, 역시 띄워줘야 되네. 어제 금방, 금방 나오니까. 자, 문 열어줄게. 자, Open the door. 들어오세요. 아, 얘네들을 때리네. 오케이, 업글 됐다. 띄워주고 내려서 시즈 모드 해줄게요. 여기 안 때리겠지? 오, 오. 이걸 이제 위치 바꾸자. 불안하니까 위치를 바꿔서. 저글링이라서 뚫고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어이씨, Supply depot. 어, 죽었다. 아하, 죽었다, 죽었어. 터진다, 터진다. 아, 터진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야야야, 어디 가냐? 아, 이걸 이렇게. 어어. 빨리, 빨리, 빨리 지어주고. 똑똑하네요, 저 친구들. 똑똑해. 자, 메, 메딕도 죽었고요. 이거 요렇게 놔야겠다. 자, 요렇게 그럼 놓을게요. Armory를 빨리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서플. 나 땅덩어리 너무 좁다. 이제, 이제 옆, 옆으로 좀 확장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보니까 딜로 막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딜로 막는 것 같으니까 일로 와야 돼. 어. Arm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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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지으면 되겠죠? 골리앗 뽑아서. 아! 다행이다. 골리앗 뽑아서 이제 좀 앞으로 나가면서 막아줄게요. 사백 원이야? 오지게 비싸네. 오케이, 이천오백 골드. 어, 돈 딱 타이밍 좋게 들어왔어요. 아우, 이거 미니, 미, 미니, 미네랄, 아유, 캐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끼네요, 계속. 자, 여기까지 하고요. 하고, 뭐야, 캐리건이야? 캐리건까지 나왔어? 자, 이거 지어줄게요. 이거, 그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스캔? 스캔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백사십 딜. 어우, 세긴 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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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자 못 부셨니, 이제? 어우, 스카웃도 나오네요, 이제. 와, 하다, 하다 하다 이제 스카웃까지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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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아, 얘네들, 얘네들도 있어야 되는구나. 어이, 쉽지 않네요, 게임이. 내리, 내리고요. 아, 수리해줘야 되네. 와, 이거 공중이 나오네. 골리앗 뽑아놓길 잘했어요. 야야야야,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오냐, 갑자기. 빨리 여기 내려와서. 설마 여기 오니? 내 저럴 줄 알았어. 내, 내, 내가 저럴 줄 알아, 저럴 줄 알았어. 뭔가 느낌이 저렇게 옆구리로 칠 것 같더라고. 에스씨비 터졌네? 자, 컴, 센스, 이거 하나 지어주고, 씨. 다행이다. 그래도, 그래도 돈 들어왔어요. 타이밍 좋게. 아, 저 백 원짜리 그냥 아주 쏙쏙 하고 빼먹고 가네. 테크도 올릴게요, 이제.
탱크도 지금, 아, 저렇게 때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크도 올려야 되는데. 와, 울트라까지 나왔네. 한 마리 아예 빼서 수리해줘야겠다. 얘는 수리해줄게요. 얘는. 오우씨. 야, 유씨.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나. 아, 이게 뭐요. 팩토리도 터졌어? 아니네. 아, 배력이 없어서 잘 못 짓는구나. 아. 자, 주변에 감싸 놓을게요. 자, 요렇게로, 요렇게로, 요렇게로. 옆에도 오니까 옆, 옆에 이렇게 막아주고요. 아, 사실 원래
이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지어주고, 얘는 내려야겠다, 그냥.
이곳에는 착륙
혹시 몰라요. 막 Devourer 막 이런 거 올 수 있으니까. 자, 와, 이제 저까지 오는겨? 자, 띄워서 이쯤에다 시즈 모드 해줄게요. 이쯤에다 하면은 안 닿겠지. 이거 되면 바로 업글 때려주고.
미네랄이
사실 이 정도 업글 해주면은 딜이, 딜이 많이 올라가네. 다행이다. 많이 올라가네요. 어, 딜 올라가는 양이 높네. 아, 잠깐만. 에스씨브이 클릭이 안 됐어. 오케이. 수리해주세요. 오케이. 빵빵하게 수리해줬고, 다시 돈 캐고요. 어, 한방이네? 이제? 오케이, 한방이네요. 좋아요. 골리앗 이것도 연, 어, 연구해줄게요. 사거리 높, 길어야 좀 잘 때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야, 좀, 딱 가자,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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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이제 오기 전에 잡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여기서도 이렇게 잡아주고요. 와, 배틀. 야, 배틀도 많이 세네. 어? 배틀 뽑아야 되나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팔십오니까 방업은 아닌 것 같아. 어, 방업도 돈이 올라가네요. 보통 방업 돈 안 올라가는데. 자, supply depot 하나 서-, 건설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돈 좀 캐줄게요. 자, 여기로 살짝 새는 순간 지지다 진짜. <laughs> 큰일 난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수리 수리. 오케이. 수리 되, 수리 됐고요. Supply depot 하나 더 선, 건설해주고 하나 더 만들게요. 현재 오업까지 올렸습니다. 공업 오업까지 올렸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력은 삼백팔십. 어, 드론이나 probe 정도는 좀 어느정도 잘 잡을 것 같아요. 아, 좀 불안해가지고 살짝 밑으로 했는데 좀 올려야겠, 올려, 올려 될라나? 자, 이렇게 이런 돈, 큰 돈 줄 때는 업글 누를게요. 이렇게 마음껏 올렸다 업글 한번 눌러주면은 이제 북한 인민군도 어, 와도 죽지요. 오케이, 오기 전에 죽지요. 야, 너무 많이 온다. <laughs> 너무 많이 온다. 어, 내려갈, 내려갈라 했어. 왜 내려갈라 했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내려갈라 했어? <laughs> Oh my god. 저것도 상당할 텐데. 아, 이번에, 어우, 뭐요?
미네랄이
자, 골리앗 더 뽑아줄게요. 저거, 저거, 부딪히는 순간, oh my god이요. 탱크 더 뽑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히드라 같은 게 좀 안 뜨니까. 아, <laughs> 나갔어, 어떡해. 힘들게 뽑은 수류탄 일로 올 수도 있겠다.
생육할 수 없습니다.
오호, 그럴 줄 알았지롱. 그럴 줄 알았지롱. 그래서 이것도 내려놨지요. 그럴, 와이씨, 몇 마리가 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럼 지금 띄우자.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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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내 이럴 줄, 이럴 것 같았어, 이럴 것 같았어. 이러다 수류탄 오면 내가 완전 지지, 지진데? 나 화나? 화, 화내? 화낼 거야? 아, 좀 나와봐. 스커지 오는 소리 들린다. 후. 큰일 날 뻔했네, 이씨. 왜 그래, 나한테, 친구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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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북한 폭격기 나오네요. 폭격기. 수리해주고요. 자, 이, 좀 앞에 있는 거 좀 뒤로 빼야겠어요. 어우, 엄청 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리해주고. 오, 엄청 아프다. 와, 엄청 아파, 저거. 오는, 오는, 오는 중에 죽여야 돼, 저거. 이 정도면. 마린 죽었다. 아, 내 마린이 아니네? 야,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이 친구들. Oh my god. 어디 가시요? 와, 뭐냐, 진짜 이거? 진짜 폭격기네. 와가지고 호도도다도도 하고 죽이고 가네. 이건 좀 얌생이다. 어, 이건 좀, 이건 좀 얌생이다. 야, 어디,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너네들이 돈을 캐고 싶다는 욕심은 알겠는데. 와, 이거 억수로 많이 오네요.
미네랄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주 억수로 많이 온다. 억수로 많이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너무 많이 왔다. 한 마리만 잡아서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맞다, 이거 만들라 했었어. 아, 진짜. 아, 팔백 원짜리라고. 취소할 것도 없는데. 그냥 저기서나 캐야겠다. 여기는 막고. 여기서는 막읍시다. 그냥. 굳이 멀티할 필요 없잖아요, 이제. 어, 이제 멀티할 필요 없으니까. 얘들아, 너네 다 여기서 캐렴.
아군이 공격받고
에스씨비 한 마리, 어, 여기 있네. 와, 뭐야, 근데 진짜. 어, 돈 많이 들어왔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음.
기지가 공격 Supply Depot가
서플 지어주고요. 공격력 오백이네. 오, 높네. 많이 높네. 오지게 높, 어. 터진다! 어, 어. 아, 이거 얘네들 입구 막아가지고. 나 저거 터지면 울 거야. 터지면 울 거야. 아, 미쳐불겠네.
됐고요. 어? 와, 씨. 아. 결국 여, 여기를 때리네. 여기를, 여기가 없어지니까. 어디 가냐? 아. 이제 밑으로 아예 내려와야겠다. 밑에 좀 아예 내려올게요, 이제. 어, 저것도 막아주고. 에스씨 하나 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로. 와, 은근히 빡센데? 사방팔방에서 다 날라와. 자, 수리해주고요. 자, 여긴 앞에는 좀 이렇게 놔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피해 없는 얘 수리해주고. 오, 실화냐 이거?
기지가
실화냐 이거? 와이씨. 도, 돈은 많이 주긴 했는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와, 이거 뭐야 이게. 와, 캔납 방지하면서 이렇게 다, 다 터, 터, 터트려도 되는 거야 이거?
업그레이드
자, 수리해주고요. 신박하다. 신박했다. 혹시 모르니까 얘까지는 올려줄게요. 테크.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없네.
부속 건물 완성.
한 부대 정도. 와, 뭐야 이거. 누구 뛰어있어? 아니지. 와씨. 공중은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공중 가면 지지야. 저 정도면. 저, 저, 저. 저기 뭐야. 저거, 저 너무 많이 오잖아, 인간적으로. 진짜. 자, 위에 좀 놔주고. 야, 어디까지 오냐? 어, 전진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그쵸? 이 정도면은 살짝쿵 전진해도 오프콜스일 것 같은데.
부속 건물 완성.
자, 탱크 좀 뽑아줄게요. 탱크 좀 뽑아서 위에다 배치해야겠다.
아, 얘네들 너무 전진했어, 이 친구들. 어? 좀 텐션 좀 낮춰, 친구들아. 너무, 너무, 너무 전, 어? 탱. 아이, 좀. 자, 업글 좀 눌러주고. 탱크가, 탱크. 와, 근데 이 정도면은 얼마지, 팩토리가? 오백 원? 아. 와, 북한 위스키 끝? 자, 좀 치우고. 와, 친구야. 비싼 친구인데. 자, 살짝 뒤로 빼주고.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막 홀드를 안 눌렀나, 내가? 자, 됐어요. 사십억 넘었다고? 아, 나도 업글 너무, 너무 못했다. 업글 계속 눌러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계속 골리앗 뽑아주고. 와, 북한 전투기 나온다. 북한 전투기, 전투기 온다, 전투기. 서플, 서플. 삼십일억.
Depot가 부족합니다.
와, 다 터졌어. 자, 삼십, 삼십구억까지 올렸어요. 와, 삼천사백 딜. 자, 얘네들 체력이 보이지도 않아요, 이제. 와, 따. 드라군까지 나오고 이제 아주 난리다, 난리. 자, 사업 업그레이드 잘했네요. 아, 위에다 탱크 놓고 싶은데, 탱크 놔도. 아, 아, 맞다. <gasps> 아까 에스씨브이 우두둑 털려가지고 돈이 안 되는구나. 아, 에스씨브이 뽑는 걸 까먹었네요. 너무, 너무 그, 야, 캐낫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냐? <laughs> 캐낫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되냐? 아, 이 캐낫 한 번 해주면 고, 고마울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까지는 뽑아, 뽑았어요. 와. 와, 빨리 돈 왜 이렇게 많아? 오지게 많네.
자, 이거 좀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이 많이 떨어졌어. 아, 참. 북한 위스키급, 어, 여기 뭐하냐? 북한 위스키급이 와가지고. 와. 오케이. 와, 진짜 너무 많이 온다. 이게 하나에 사백 원인데. 자, 점, 정면도 막아야 되는데. 와, 너무 많이 와, 너무 많아. 와, 씨. 야, 십 분 남았는데. 아. 와, 십 분 남고 못 깨네. 아, 돈이 없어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야, 저거 콕콕콕 때리네. 여기, 여기는 잘 안 가나 보다. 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까, 아까 그 캔낫으로 돈 좀 그 줄여줘서 돈 좀 막 줬을 때, 아, 그때, 그때 좀 에스비 좀 다시 충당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고스트가 제일 좋나봐. 지금 고스트가 제일 비싸고 뭐 그런 게 있나봐요. 천오백밖에 안 된다고? 지금 이게 또 얘네들이 공격을 또 해, 어? 와. 음.
풀방이, 아하, 됐네요. 아, 네, 이렇게 북한에서 살아남기 한번 해봤는데, 아, 재밌네요. 재밌긴 한데, 아, 좀 아쉬워요. 아, 이게 십 분까지 <laughs> 버텼는데, 와, 그 이상은 못 버티겠다. 이게 사람이 너무 적다 보니까 물량 해결이 쉽지가 않네요. 아, 네. 유튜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뿅!